애들이가자팔로 가자, 다니고 있어요 5,000원 1이라고 1, 2, 3, 4, 5, 6, 7, 8 9 0 10개 하면? 은4 하십. 0이네다 사줄게 아이고 얘네들이 들고 다니는가봐 응. <laughs> 아. 어, 능네 0 0원또개는4 0 0 0 능시집반이라고왜다달라 그래? 능 타고다니. 너네가 4 0이야40 40 40이야 아니, 가 5000. 아니, 4 0 야. 나 번호 잘못 너네 4 8 0 0 0 아, 애들 놀랬어, 지금. <laughs> 저거 다 뜯고 <또> 있어. <laughs> 이 마이 아르바이타, 이 마이 이것만 사는 거야 나쁘가? 나해나다 달라 그래 다. 이거 언제 팔로 다녀? 아이 나니, 가 봐. 응? 상어상 저거 다 이거는.

송센숲은 맞다니까 송센네거 이제. 아 저기도 있어? 응 <laughs> 계산해봐 오빠 뭐호 타다인 타오다인 너무 많아서 지금 계산이 안돼1 0 9 5 0 0 0 1,095,000원이야 2 1 3 0 0 0 0 오케이 오케이 뭐 컵짜이 해야지. 응? 여기 컵짜이 몰라요? 얘 예, 컵짜이 몰라. 나빠 애들 하나씩 줘, 얘게. 언네들. 아, 택. 얘 하나씩 해 주면 하나? 그냥. 그냥 피신. <laughs> 그 여기 는아이들 컵짜이 모르면 뭘 알아? 어? 컵짜이 몰라요. 컵짜이왜 몰라. <laughs> 대답을 안 해. 대답을 안 해. 어, 이 껍다이 하잖아. 얘 껍다이 몰라. 껍다이? 우리 락은 평껍다이야 알잖아. 왜 몰라? <laughs> 여기 돼지가 있는데 오늘 돼지를 한 마리 잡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쏘기로 했어요. 너무 큰 거는 아니고 작은 걸로 식구들만 먹을 수 있게 작은 걸로 하라 했더니 큰 거는 아니네요. 나풍아, 네? 누고 오시면 말을 해줘 그래야 오빠 알지. 어? 나풍도 몰라? 이 <laughs> 나풍 조금 알아요. 나풍 이름 몰라요. 얼굴 몰라요. 그냥 봐요. 아, 그냥 보면 얼굴 알아? <laughs> 얼굴만 하고 <알고> 누군지는 모른다고 <laughs> 나쁘게 말을 해줘야 오빠 알지 오빠 누구 모르는데 <laughs> 저쪽에 어, 저쪽에서는 지금 돼지 잡고 있어요 지금 목 땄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기는 큰애 삼촌 지금 태국에서 돈 벌어와 가지고. 형제들한테 용돈을 조금씩 다 나눠주고 있어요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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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진 않네 많이 주네요 조금 제가 보니까 조금 못 사는 동생들한테는 조금 더 주고 이렇게 이제 큰오빠는 집이 좀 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덜 주네요 돼지 구이를 이러게 하네요. 야, 맛있겠다. 이게 훈제 싹 돼가지고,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어휴, 그냥, 수육. 뭐, 내장이랑 막다 들어가 있는데요. 살이랑. 가족들 전체는 다 먹을 수 있겠어요. 좀 작은 돼지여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다리네, 다리. 그거 삐마요 뭘그 머리 그냥 판 돼지? 응. 그거 한다고? 봐요. 머리 여기 있어요? 아니 머리 빠이 했어 머리 응. 아직 저것도 뭐야 저거는? 저거는 저거 아저 저거 구.. 바베큐 <laughs> 선풍기 선풍기 앞으로 해가지고 <laughs> 나우스타인이야? 네. 저게 페인트 있어가지고 안 좋다 나, 어이 깜짝이야. 사람왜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네요. 어? 남풍아. 남풍아. 사람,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마에 다 가족이야? 이마, 이왜 이렇게 많아? 아, 여기 집에 가까운 사람들 다 온거야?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야, 이제 근처 주변에 사시는 분들까지 이렇게 몇분더 오신 것 같아요 과자, 가장... 아까 사본 돼지 <laughs> 나쁨 나쁨은 뒤에서. 부탄 가스가 떨어져가지고 저쪽에서 여기 오면은 부탄 가스를 살수 있을 줄 알았는데 부탄 가스를 안 파네요. 장모님네 쪽에서 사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저는 있, 여기 와도 있을 줄 알고 안사 갖고 왔거든요. 라면이라도 지금 하나 끓여 먹으려고 불 피우고 있습니다. 어머 코코넛 먹고 싶어요? 코코넛? 네. 코코넛 어디 있는데? 저거? 저거 누갓다? 저기 어떻게 올라가? 어? <laughs> 저거 어떻게 따와? 너무 높아서 안 돼. <laughs> 어? 저 따로 간다고 지금 가는 거야? <laughs> 엄청 무거운가 봐야 되나 뭐 <laughs> <오> 어? <웃음> <웃음>

นำโมดิโคน้ำอาผ้าผ้านะผ้าเลยคิดมันบอมันเบิร์ม้าวมอาเลยสาเลย้ตาลมาที้ามาเด้

เอาผัวตอนนี้จะแก้ผู้ดีนิ่อ้นน้อยบป่านเออกกนาลกเอ้ยกหลายหั่นมาเบิ้มก้อนมาข้าเบิ้มก้อนแล้วก็โอ้ยเดินหลังไงกะเขาแม่งก็สามเส้นสี่เส้นหกสี่เส้ห้าเส้เฮ้ยเลยเบี่ยเจวจก้แกงธมเนะล่นเลยเลย

맛있어맛있어맛맛있있어요맛있좀덜 들었다. 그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있습니다있는요봉지라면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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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맛있어어요 다행히 햇반도 남는 게 있어가지고, 햇반도 같이 넣어가지고, 하! 라면 죽을 끓여 먹어야겠습니다. 남풍아, 음. <laughs> 맛있어? 네, 맛있어요. <웃음> <웃음> 라면. <웃음> 아니, 지금 어디를 막 간다 그러는데, 뭐. 사이다 타라 그러는데. 남풍아, 어디 가? 어디 가? <laughs> 사람 죽어요, 집에 해요. 쌤쌤. 사람 죽어요, 집에 쌤쌤? 제 차는 안 가져간대요. 아, 여기에 지금 타고 간답니다. 오빠 이 타라고? 응. <laughs> 니다 뒤로 타고 다, 다 뒤로 타고 저는 앞으로 탔 저는 앞으로 탔어요. <laughs> 어디? 길가에 이상한 데 왔는데요. 어디로 또 들어가야 되나봐요. 뭐, 빗자루도 들고 가고. 짐이 많은데 어디를 가는 거지? 아 여기에 묘비 같은 게 있나봐요. 성묘 온 거네요. 성묘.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옆에 풀을 이제 베고 있어요. 이제 남풍 외할머니 묘겠죠? 원래 사원 했다가 많이 모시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놨네요. 이 누구야 남풍아? 할머니 할머니, 엄마, 엄마, 엄마 맞지? 네, 엄마 진짜요. 어, 엄마 진짜요? <laughs> 아, 맞 맞네요. 팔 남매 언니 한분 지금 안 오시고 다 왔대요. 나나나 걸라이. 보스팬. 보스팬 보모팬날 날리네. 여기 끊어버리라고 보스팬 뭐? 팬그 팬이네. 어디 마. 한국 같이 미리 와 가지고 정리를 해 놓은 거는 아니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모셔 놓은 봐요. 음. 저거, 저, 저 병에 등, 저기 안에 병에 병이 들어있는데 병에 이제 화장하고 화장하고 저렇게 병에 넣어가지고 모셔놓은 겁니다. <목소리로> 아, 포 아, 저거를 저기안 했다고 보네요.

น้ำทามนนแต่มันเป็นต้นซอไทยเอากระดูดครูมือนี่ใส่น้ำใส่น้ำใส่น้ำใส่น้ำเอาสี่้อใส่น้ำพลาสติกนะนะีร่นยล่าไดได้ขไม่ได้ขไมประถุมได้ดูเลย่อเวดลยชิลล์มีกระตูจบเลยะกระตจอเลยนะ 음료수 먹어 <laughs> 응? 능? 외삼촌 며느리인데 여기 집앞에서 이렇게 자판 열고 음료수 같은거 팔고 있습니다 매일 끼네 끼 이렇게 여기가 이제 끄네삼촌 지 아유 저거 음악 때문에 뭘 하지를 못해요 음악을 너무 크게 틀어버리니까 야, 이시라이나에펭일라이 25만원에서 한 30만원 정도 하는 건데. 설치를 해가지고. 그, 뽕을 뽑을 수가 있나? 엄청 사먹어야 될것 같은데. 야, 이렇게 주는 거야? 슬러시네, 슬러시.

도시 화장품.. 얼굴 다 하얗게 지금 화장했어요. 어디 놀러 가신다고 하는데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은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침부터 술 먹고 있어요. 아유 저거 저거 스피커 저거 소리 때문에 되게 앉아있지를 못합니다. 딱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뭐가지고 배고파서 쌀국수. 쌀국수하고 남풍러버 쏨땀. 솜땀. 쏨땀하고 맥주. 조금만 먹어. 지금 풍선 하나씩 사주고 있어요 베이비 애들이 3명 이어 가지고 <laughs> 아이고야 가격이 한 2천원 정도 한다고